Just One ten Minute 고전 읽기 존 번연의 천로역정 오 부 두 골짜기에서 시달림당하고 모욕당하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꿈속에서 나는 사막의 그늘 경계에 이른 크리스천이 두 남자와 마주치는 것을 보았다. 그 두 사람은 좋은 땅을 보고 와서 나쁘다고 보고한 사람들의 자손으로서 지금 급히 돌아가는 중이었다. 크리스천은 두 사람에게 이렇게 물었다. 크리스천, 어디로 가시는 중입니까? 두 사람, 돌아가고 있어. 돌아간다고요. 당신도 돌아가는 게 좋아요. 생명이나 평안을 소중히 여긴다면 말이요. 크리스천, 아니, 무슨 일이 있습니까? 두 사람, 있고 말고요. 선생이 가는 그 길을 우리도 갔습니다. 갈 수 있는 데까지 갔죠. 사실은 거의 못 돌아올 뻔했어요. 조금만 더 갔다면 여기서 선생한테 소식도 못 전했을 겁니다. 크리스천, 무슨 일을 당하셨기에 그러십니까? 두 사람, 그게 그러니까 사망의 그늘 골짜기에 거의 다 가서 우연히 앞을 내다보다가 저 앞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것을 알게 됐지 뭡니까? 크리스천, 무얼 보셨는데요? 두 사람, 봤지요. 골짜기 자체가 역청처럼 시꺼멓더군요. 구덩이 속에서 온갖 새끼 귀신들, 반인반수, 용도 봤습니다.
골짜기에서 쇠사슬에 묶여서 고통당하면서 말로 다 할 수 없이 비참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울부짖는 소리, 고함치는 소리도 들었어요. 골짜기 위는 혼돈의 구름이 덮여 있었죠. 사, 사망도 골짜기 위에 늘 그 날개를 펼치고 있었어요. 한마디로 그곳은 질서라고는 없는 몹시 기분 나쁘고 으스스한 곳이랍니다. 크리스천. 두 분이 말씀하신 광경을 나는 아직 못 보았습니다만 내가 바라는 안식처로 가는 길이 이 길이라서요. 두 사람. 그럼 가보시구려. 우리는 이 길을 택하지 않을 테니. 두 사람은 그렇게 가버리고 크리스천은 가던 길을 계속 갔다. 하지만 무언가에 습격당할지도 모른다는 불안 때문에 여전히 칼을 거머쥔 채였다. 내가 꿈속에서 또 보니 골짜기의 경계 오른쪽에 아주 깊은 또랑이 있었다. 예나 지금이나 눈먼 사람이 눈먼 사람을 인도하다가 결국은 둘 다 비참하게 빠져 죽는다는 바로 그 도랑이다. 그리고 왼쪽에도 아주 위험한 수렁이 있었는데 선한 사람도 이 수렁에 빠지면 발 디딜 곳을 찾을 수 없다. 다윗 왕도 한때 그 수렁에 빠진 적이 있었는데 그를 끌어내 주실 수 있는 분이 아니었다면 아마 그 수렁에서 숨막혀서 죽었을 것이다. 이곳을 지나는 길은 지나치게 좁기도 해서 선한 사람 크리스천은 더더욱 조심해야 했다. 어둠 속에서 오른쪽 도랑을 피해 더듬더듬 가다가 언제라도 왼쪽 진창으로 빠질 수 있었고, 진창을 피할 때 크게 조심하지 않으면 언제라도 도랑으로 구를 수 있었다. 그렇게 조심조심 걸음을 내디디며 크리스천이 괴로운 듯 한숨을 내쉬는 소리가 들렸다. 앞에서 말한 위험 말고도 길은 너무 컴컴, 컴컴했고, 그래서 한 발짝을 떼면 그 다음은 어디를 혹은 무엇을 짚어야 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다. 가여운 사람, 그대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날은 저물어 밤인데. 선한 사람, 낙심하지 말기를. 그대는 아직 옳은 길에 있으니 천국에 이르는 길은 지옥문 바로 옆에 있다네. 힘을 내어 버텨내기를. 그것이 그대에게 어울리니. 내가 보니 골짜기 한가운데쯤 지옥이 입을 벌리고 있었는데 역시 길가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었다.
이것을 본 크리스천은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지옥문에서는 소름 끼치는 소음과 불꽃을 일으키며 엄청난 화염과 연기가 이따금 솟구쳐 나왔는데 화염과 연기는 아볼루온의 경우와 달리 크리스천이 들고 있는 칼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았기에 그는 하는 수 없이 칼을 칼집에 꽂고 모든 기도라고 하는 다른 무기를 쓰기로 했다. 크리스천이 이렇게 기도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렸다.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시편 백십육 편 사 절. 이렇게 한참을 기도했지만 화염은 여전히 크리스천에게 닿을 듯 타오르고 있었다. 게다가 음울한 목소리들이 여기저기서 달려들 듯 달려와 이 길을 계속 가다가는 몸이 갈갈이 찢기거나 길거리 진흙처럼 짓밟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 무시무시한 광경과 이 소름 끼치는 소음은 꽤 오래 걷는 동안 계속 눈에 보이고 귀에 들렸다. 어느 지점에 이르자 마귀가 떼로 몰려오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크리스천은 걸음을 멈추고 어떻게 하는 것이 최선일지 따져보기 시작했다. 돌아가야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골짜기를 절반쯤은 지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다. 여기 이르기까지 이미 얼마나 많은 위험을 이겨냈는지 떠올랐고 돌아가는 길은 앞으로 계속 나갈 때보다 훨씬 더 위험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크리스천은 계속 가기로 마음먹었다. 하지만 마귀 떼는 계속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았다. 그러나 마귀들이 거의 다가왔을 때 크리스천이 내가 주 여호와의 능력으로 행할 것이다 라고 힘껏, 힘껏 소리치자 마귀 떼는 뒤로 물러나 더는 다가오지 않았다. 빼먹어서는 안 되는 것 한 가지가 있다. 나는 가여운 크리스천이 너무 당황해서 자기 목소리도 구별하지 못하는 것을 알아차렸다. 내가 보니 그런 것 같았다. 그가 타오, 타, 불타는 구덩이 입구를 지나던 바로 그때 악한 무리 중 하나가 그의 뒤에 따라 붙은 뒤 가만히 다가와 심히 신성모독적인 말을 속살거렸는데 크리스천은 참으로 그 말이 자기 입에서 나오는 걸로 생각했다. 전에 그토록 사랑하던 분에게 이제 불경스러운 말을 했다고 생각하니 이는 크리스천에게 지금까지 겪은 그 어떤 일보다도 큰 고통을 안겼다. 어떻게 해볼 수 있다면 해보겠는데 귀를 틀어막든지 아니면 그 신성모독의 말이 어디에서 들려오는지 알아내든지 할 만한 분별력도 그에겐 없었다. 그 어떤 위로도 찾을 수 없는 이런 상태로 꽤 오랜 시간을 걷고 있던 크리스천의 귀에 앞서가는 어떤 사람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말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크리스천은 그 목소리가 반가웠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았다. 첫째, 이런 말이 들려온 것으로 볼 때 이 골짜기에 크리스천 말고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또 있었기 때문이다. 둘째, 그 어둡고 음울한 상태에서도 하나님이 그 사람들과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알게 됐고 그 하나님이 나와도 함께 계시지 않겠느냐는 생각이 들었고 다만 이곳의 여러 장애물 때문에 그 함께 하심을 감지할 수 없을 뿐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셋째, 머지않아 그 사람들을 따라잡아 동행할 수 있기를 바랬기 때문이다. 그래서 크리스천은 부지런히 걸음을 옮기며 앞서간 사람을 불렀다. 하지만 그 사람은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를 알지 못했다. 그 사람 역시 이 길에 자기 혼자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조금씩 날이 밝아오자 크리스천은 그분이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셨다고 말했다. 이제 아침이 되자 크리스천은 뒤를 돌아보았다. 하지만 돌아가고 싶은 마음에서가 아니라 자신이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어떤 위험을 통과해 왔는지 낮의 밝은 빛 가운데에서 확인하고 싶어서였다. 그렇게 그는 한쪽에 있는 도랑과 맞은편에 있는 수렁을 똑똑히 볼 수 있었고 그 사이로 난 길이 얼마나 좁은지도 알 수 있었다. 또한 구덩이의 새끼 귀신들, 반인 반수, 용도 볼 수 있었는데 모두 저 멀리에 있, 있기는 했지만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거를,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대로 나오게 하시며 라고 기록된 대로 이들의 모습이 크리스천에게 드러났다. 욥기 십이 장 이십이 절. 이제 크리스천은 홀로 가는 길에 그 모든 위험에서 구출되었다는 사실에 크게 감격했다. 전에는 그 위험들이 두려웠으나 이제는 그 위험의 정체를 좀 더 확실히 알 수 있었다. 낮의 빛으로 이것들이 크리스천의 눈에 똑똑히 보였기 때문이다. 이때쯤 되자 해가 떠올랐고 이는 크리스천에게 또 하나의 자비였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처음 절반 여정도 위험했지만 이제부터 가야 할 나머지 절반의 여정은 훨씬 더 위험할 터였기 때문이다.
지금 크리스천이 서 있는 지점에서부터 골짜기 끝까지의 길은 온통 올가미, 덫, 그물천지에다가 구덩이, 함정, 깊은 구멍, 비탈투성이라 처음 절반의 여정 때처럼 어두컴컴하면 목숨이 천개라도 부지하지 못할 터였다. 하지만 방금 말한 것처럼 해가 떠오르고 있었으므로 크리스천은 이렇게 말했다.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빛이었고 내가 그의 빛을 힘입어 암흑에서도 걸어 다녔느니라. 욥기 이십구 장 삼 절. 이렇게 이 빛 가운데에서 크리스천은 골짜기 끝에 이르렀다. 이제 내가 꿈속에서 보니 이 골짜기 끝에는 피, 뼈, 재, 사람의 시체, 심지어 전에 이 길을 간 순례자들의 시체가 토막난 채 널려 있었다. 이게 무슨 일일까 곰곰이 생각하던 중 내 앞에서 동굴 하나를 발견했는데 그곳은 옛날에 교황과 이교도라는 두 거인이 살던 곳이었다. 여기 뼈와 피와 재로 남은 사람들은 교황과 이교도라는 이 두 거인의 권력과 폭정으로 죽음을 맞은 사람들이었다. 그런데 크리스천이 이곳을 큰 위험 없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나는 좀 의아했다. 알고 보니 이교도는 오래전에 죽었고 교황은 아직 살아있기는 하지만 나이도 많은 데다가 젊은 시절 심술궂게 소소한 싸움을 많이 벌인 탓에 관절이 어긋나고 뻣뻣해져서 이제는 동굴 입구에 앉아 지나가는 순례자들을 향해 이를 드러내고 이들을 덮치지 못해 손톱을 물어뜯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었다. 이렇게 나는 크리스천이 계속 길을 가는 것을 보았다. 하지만 동굴 입구에 앉아있는 노인을 보고 크리스천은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했다. 특히 노인이 자신을 쫓아오지는 못하면서도 너 같은 놈들이 더 많이 화형을 당해야 정신을 차리겠지 라고 빈정거리는 바람에 더욱 그랬다. 하지만 크리스천은 침착함을 잃지 않고 너그러운 표정으로 계속 걸음을 옮겼고 그래서 아무런 해도 당하지 않았다. 그러고 나서 크리스천은 이렇게 노래 불렀다. 오, 놀라운 세상이여. 이곳에서 만난 그 재난에서 목숨이 보전되다니. 오, 찬미바들이 그 재난에서 나를 건져낸 손길이여. 내가 이 골짜기를 지나는 동안 어둠과 마귀와 지옥과 죄의 위험이 나를 에워쌌고 내 가는 길에 올가미와 구덩이, 덫과 그물이 놓여 있어 무익하고 어리석은 나, 거기 잡히고 걸려들고 빠질 수도 있었으나 이렇게 나 살아있으니 예수가 면류관 쓰셔야 하리. 해설입니다.
언제 어디서 위험을 만날지 모르는 이 골짜기를 계속 가려면 한 걸음 한 걸음을 조심스럽게 내디뎌야 했습니다. 도랑과 수렁은 순례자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질 수 있는지를 상징하며 그릇된 교리나 교만 혹은 부도덕이 여기에 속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려움 때문에 옳은 길에서 발길을 돌리는 사람들에게 휘둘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교훈합니다. 그보다는 신자들과의 교제를 통해 그리스도 안에서의 위로를 얻어야 하는 것이지요. 다른 이들도 똑같은 일을 겪었다는 것을 알아야만 그 위로도 가능하지만 말입니다. 존 번연은 이런 어둠 속에서 가장 강력한 도움은 바로 주를 향한 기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원수가 그 길을 가는 우리들에게 고통을 끼치는 것을 허용하실까요? 분명 이것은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일이나 계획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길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계실 때 취하신 길이었고 길잡이가 되셔서 우리가 뒤따르게 하신 길이요, 우리를 본향으로 인도해 주는 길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 우리는 그분이 당한 고난도 함께 나누고 그리고 그분의 승리도 함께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경을 없애주시지는 않지만 우리가 그 역경을 통과해 나갈 수 있게 도우십니다. 크리스천이 믿음으로 부르짖자 그 마귀떼가 떠나간 것처럼 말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도 속량하셔서 이 고통을 이용해 우리 안에서 자신의 선한 일을 계속해 나가시며 우리가 하나님과 더 깊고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게 이끌어 가십니다. 믿기 힘들어도 어쨌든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할 때 우리는 그분에 대한 사랑을 증명하고 영적으로 더 강해지고 그분의 마음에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라고, 볼 수 없거나 느낄 수 없는 것을 믿으라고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없다고 해서 하나님이 여기 계시지 않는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녀를 절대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크리스천은 내가 주 여호와의 능력으로 행할 것이다 라고 외쳐서 그의 믿음을 표현합니다.
느낌으로는 자기 혼자 같았고 느낌으로는 곧 죽을 것 같았지만 그럴 때도 그는 능력의 하나님이 도우실 수 있다는 현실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현실 속으로 직접 걸음을 옮기고자 합니다. 일단 어둠이 가시자 크리스천은 자신이 두려워했던 위험들을 직접 바라보면서 좀 더 뚜렷이 확인하게 됩니다. 시련을 견뎌내자 그의 지각이 달라지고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셨고 자신을 구해내셨다라는 것이 더욱 분명해진 것입니다. 존 번연은 존 폭스의 순교자 행적과 기념물이라는 책을 아주 좋아했는데 초기 교회에서부터 십육 세기에 이르기까지 순교자들의 이야기를 자세히 다루는 이 유명한 책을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 자주 읽었다고 합니다. 존 번연은 두 거인 비유를 써서 교황과 이교도라는 두 거인 비유를 써서 그리스도인 순교의 이면에 있는 폭압적 세력을 설명합니다. 이교도는 죽은 지 오래이며 초기 교회 교인들을 죽음에 이르게 한 사람들을 나타냅니다. 교황은 살아있지만 나이 많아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존재로서 로마 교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존 번연은 역경을 비롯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하는 모든 일은 우리 마음을 더 깊게 만들고 더 실험적으로 만들고 더 기민하고 심오하게 만들어 역경을 더 잘 견디고 참고 버틸 수 있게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감옥에 있는 동안 그는 이렇게 단언했습니다. 역경을 당할 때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달콤하게 경험한다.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만큼 나에게 현실적이고 뚜렷하게 다가온 때는 없었다. 나는 실제로 그분을 보았고 그분을 느꼈다. Just One ten Minute 고전 읽기 존 번연의 천로역정 오 부 두 골짜기에서 시달림 당하고 모욕당하다 낭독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육 부 믿음의 순례 여정 이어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